자, 이 상태에서 밀어주고요.
같이 붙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측면으로 빠져나오고 할 거고, 상대가 계속
일어날 때 받쳐서 밀어주세요. 자, 이렇게 넘어갔을 때, 자, 넘어갔을 때 손을 여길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쪽에 좀 불편해서 이쪽을 잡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는 이쪽으로 빠지려고 하고 상대는 중앙에 계속 맞추려고 하고 이런 식으로 같이 맞춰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가장 기본적인 거는 겨드랑이 싸움 하는 거예요.
띠나 이 바지깃을 잡아주고요. 당기면서 머리를 안으로 접으면서 돌아가요. 자, 그리고 여기를 딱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게 떨어져 있으면은 이 무릎이 빠져버리면서 상대방이 도망가거나 막기가 되게 쉬워집니다.
이제 밑에 사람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겨드랑이 싸움 할 거고, 위에 사람도 암팔하고 계속 자기가 먼저 팔라고 팔꿈치로 이런 식으로 먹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내 인버티드 상태에서 당겨서 딱 밀착한다는 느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팔라면은 일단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그냥 팔라고 하면 이렇게 상대한테 잘려버려.
바로 이어서 하면, 자, 넘겼죠. 자, 넘어갔을 때 바로 잡고 머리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머리를 당겨서 이렇게 딱 붙여준다.
다리로 살짝 밀어가지고 공간 만들어주고, 상대가 떨어지기 전에 내가 겨드랑이 팔아 붙을 약간 어깨빵 하러 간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맞게 이렇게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 다리를 컨트롤 해주시면 좋고요. 아예 완전히 반대로 넘어갈 거예요. 자, 넘어간 다음에 이거 잡아주고요. 손을 여기 깊게 깊게 잡아주고 안 깔리게 조심해서 이쪽 어깨를 굴러주시면서 양 발바닥을 땅에 붙여주세요.
내가 그냥 팔꿈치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상대가 눌렀을 때 이렇게 잘려버려. 팔꿈치 계속 쭉 돌려가지고 만들어주고, 여기에서 이제 내가 한번 빼고 나갈 건데, 상대 어깨를 누르면서 상대를 이쪽으로 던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원래는 여기서 트위스트 훅을 걸어서 밀어주셔서 해야 되는데 이건 좀 처음에 여러분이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쉽게 하려면 그냥 다리 찢고 엉덩이 빼기에서 백 잡으시면 돼요.
상대는 계속 다리로도 치고 어깨로도
자, 넘기고 다리 여기 잡고 그 다음에 돌면서 안으로 들어가서 먹고 바로 먹으셔도 되고요.
돌려서 빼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상대 아직 안 돼 있어.
바로 넘어가서 뒤구르기로 다음 잡아준 다음에 컨트롤 해주고 이쪽 굴른 다음에 두 발바닥 땅 찢는다는 느낌.
팔꿈치 잡고 돌려주면서 엉덩이 빼고 백킥까지요.
자, 그럼 엉덩이 떠있죠.
엉덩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 빼기 해서 백으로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상대 떨어지기 전에 내가 그 구간을 붙어야 돼.
넘기고 잡고 돌아서 완전 이런 식으로 가서, 예, 다리 싸움 할 때 좀 피지컬 좋은 사람은 안 될 수 있거든요.
내가 찬 다음에 느리게 붙으려고 하면 상대 떨어지면은 다시 잘려버려.
그럼 여러분이 피지컬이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아예 일로 돌아와서 사이드에서 미는 힘으로 더 강하게 굴르면서 두 발을 땅에 찍어준다는 느낌.
상대 떨어지기 전에 붙어주시고, 겨드랑이 빼주시고, 이번에 측면으로 빠지면서 내가 상대를 던질 거예요.
자, 그리고 엉덩이 이렇게 떠져 있어야지 내가 백 가기가 좋아요.
던질 건데 어깨로도 치면서 내 다리로도 상대 엉덩이를 친다는 거예요.
열려있기 때문에 엉덩이 빼기에서 이렇게 백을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무릎을 빼주면서 내가 일어난 다음에 벨트 그립 잡아주시고 엉덩이 빼면서 상대 굴리면서 백 이렇게
먼저 당기고 그 다음 이쪽으로 뒤구르기를 해서 사이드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앞으로 찍고 엉덩이 빼기해서 백으로 가요. 해볼게요. 네. 자, 이 베림보를 왜 하냐면, 자, 여기서 내가 딱 넘어갔을 때는 그냥 이렇게 일어나도 되는데 이게 상대방이 버틸 때가 있어요.
이쪽으로 나오는 당겨주고, 상대 머리 눌러주면서 내 팔꿈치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려고 쭉 머리 눌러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러면 내가 일어나려 그래도 이 사람이 먼저 오는 걸 내가 이길 수가 없어. 아시겠죠? 그럴 때 이제 이럴 때는 이걸로 못 이기 때문에 여기서 베림보로 싸움을 내가 할 줄 아시면 유리하게 싸울 수 있어요.
쭉 이렇게 빼준 다음에 팔꿈치로 눌러주고 내 몸이
자, 했는데 상대방 이런 식으로 했다. 자, 그럼 엉덩이 띄워줘. 자, 이런 식으로 버티면 상대가 너무 높기 때문에 내가 일어나기도 힘들고 여기 싸움에서 질 확률이 높아요.
겨드랑이 빼고 하려고 할 때 상대가 먼저 겨드랑이 뺐어요.
그래서 여기를 바로 잡고 바로 베림보로 싸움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그리고 여기 잡았다가 굴른 다음에 이 손을 깊게 잡아서 똑같이 던져요.
내가 상대 크로스로 높이 잡아주는데 너무 깊게 잡으면 내 팔꿈치가 안 들어가 걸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 다음 뽑아서 이렇게 백으로 가시면 돼요.
약간 높게 잡아가지고 당겨준다는 거예요.
자, 아까는 상대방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당겨서 팔꿈치를 돌려주고 내가 상대 머리 뒤통수 눌러주면서 내가 내 손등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자, 앉아있다 보니까 손이 여기까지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잡고 내가 싸운 거였고, 지금은 엉덩이가 떠져 있죠.
머리 밀어주면서 손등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내가 이거 잡고 구른 다음에 여길 더 깊게 넣을 수 있으면 더 내가 유리하기 때문에 아예 여기서 깊게 넣어요.
만들어 주시고, 또 내 몸 안쪽으로 회전하면서 팔꿈치로 상대 머리 눌러주세요.
여기서 붙고. 그러면 상대방이 끌어오는 힘이 너무 세죠. 이렇게 날라가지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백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잡고 잡고 쥐어짠다는 느낌으로.
손을 깊게 넣어서 같이 아까랑 똑같이 두 발을 그냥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두 발을 땅에 찍는다는 느낌 해주세요. 같이 팔이랑 이런 느낌.
그래 내가 잡고서 상대
자, 넘기려 하는데 상대 버텼다. 그럼 잡고 돌아서 여기 깊게 해서 당겨줘요.
좀 이렇게
그 다음 두 발 땅에 짚고 엉덩이 빼기 해서 이런 식으로 백을 가시면 돼요.
목을 당겨보세요.
아시겠죠? 해볼게요.
머리 누르면서
네. 이제 상대방이 안 쓰러지고 버틸 때, 그때는 baby bolo를 하는 거예요. 자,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주세요.
여기서 이제 방금처럼 감아서 넘기려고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밀리면 상당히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다시, 자, 상대 안 넘어가려고 이 손을 이걸 죽여버려. 이런 식으로 이거 하게 못 오게 죽여버려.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이 다리를 상대방 밀지 못하니까 상대방을 쓰러뜨리지 않고 서 있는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겠죠.
이제 이런 초크류가 그냥 저희가 탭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제 상대가 내 구조를 깼단 말이야.
자, 이때 이제 baby bolo를 하는 거예요. 잡은 상태에서 여기를 다리를 딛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조를 깼어.
엉덩이 들면서 이런 식으로 걸어주세요.
내가 이 그립만 잡는 이 순간만 해도 상대가 이제 다시 멀어져요.
자, 그리고 이 손으로 상대방 도망가지 못하게 잡아주고 잡아주고 다리 안으로 들어가서 당겨서 밀어주면서 상대방 백 잡아주시면 됩니다.
손만 잡히자. 멀어지면 내가 다시 구조 만들고 이렇게 싸우는 거야. 내가 이거를 submission도 공격이지만 내 recovery 하려고 이런 식으로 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berimbolo가 안 될 때는 이렇게 babybolo로 쏴주시면 돼요. 자, 밀려고 하는데 상대방 죽여.
누르면서 recovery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잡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먼저 겨냥을 타서
근데 하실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초보자들 하는 거 보니까 이 발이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옆으로 그냥 해버려서 이거 돌아갈 수도 있고 다칠 수 있잖아요.
저희가 탭 하는 것처럼 내가 먼저 겨냥에 타려고 recovery 수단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잡는 건 중요하지 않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지금 상대방 죽이는 다리 오히려 땅에 딛는 거예요.
다음 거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아메리카 기무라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팔꿈치 베이스를 딛고 엉덩이 들어서 옆으로 이동. 옆으로 이동해서 뛰어서 가서 걸어줘.
기무라 할 건데 여기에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공격해요.
그리고 이때 발이 이렇게 돼 있으면 상대방 죽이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내 발바닥을 하늘을 보게끔 딱 해주세요.
윗몸 일으키기 할 건데 내가 이 knee shield를 빼면서 내가 윗몸을 이런 식으로 찍고 걸어가지고 상대를 밖으로 끌리게끔 만들어요.
그래야 상대방 상대를 죽이는 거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이것만으로 상대방 언젠간 벗겨내서 다시 이 다리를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걸어놓고 그 다음 이걸 빨리 잡아서 도망가죠. 이게 죽더라도 도망가지 못하게끔.
상대 윗몸 일으키기 내가 찍고 걸고 해가지고 상대 무섭게 만들어주고, 내 몸은 그냥 가만히 여기에 있으면 안 되고 내 몸이 회전하면서 반대로 엉덩이 뛰게 한다는 느낌.
자, 그 다음 이 다리가 돌아서 와서 당기면서 밀어주셔야지 상대방 내 얼굴 안 떨어져요. 그래서 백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손을 옮기셔도 되고 안 옮기셔도 상관없습니다.
어디?
중요한 거는 상대방한테 매달려서 타고 간다는 느낌에서 이렇게 baby bolo.
깊게 들어가서 상대 좌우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자, 밀려고 하는데 죽였어. 그럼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걸어주세요.
혼자서 보여드리면
그리고 바꿔줘.
찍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내가 안쪽으로 이렇게
걸고 가서 슉 해서 백으로 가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아들.
돌려간다는 거예요.